자, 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희망찬 국어교실의 조성원 선생입니다. 바로 관동별곡 본사 1-1 녹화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본사 1-1로 갈게요. 자, 우선 현대어 풀이부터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자, 관내가 무사하고 관내가 과명이에요. 자, 관내는 쉽게 생각하면 그냥 강원도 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사람이 지금 강원도의 관찰사죠. 그래서 자기가 다스리는 지역이 모두 다 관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관내가 무사하다는 얘기는 자기가 한마디로 정치를 잘한다는 얘기예요. 계속하자. 시절이 3월인데, 자, 이때 이 3월은 음력으로 생각하세요. 자, 그래서 한 4월이나 5월 초죠. 그래서 봄이라고 생각하세요. 이 봄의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화천 시내길은, 자, 그래서 이 화천이라는 곳에 도착했어. 그리고 이제 시냇물이 흐릅니다. 이런 시내길은 풍악으로 뻗어 있대요. 자, 풍악은요, 금강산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이 금강산은 아주 아주 아름답대. 그래서 계절마다 이름이 다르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풍악산이라고도 합니다. 자, 요거는 이따가 해드릴게요. 하여튼 지금 금강산 초입에 서 있다. 이제 금강산으로 들어갈 거예요. 계속하자. 여장을 간편히 꾸리고요. 자, 여행 장비가 바로 여장이죠. 왜 간편하게 할까요? 산에 올라가는데 무겁게 들고 가면 안 되죠? 자, 그래서 가벼운 차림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좁은 산길에 지팡이를 짚고 백천동을 지나서 만폭동 계곡에 들어갔어요. 자, 이제 들어갔으니까 만폭동 계곡이 여정이죠. 자, 근데 왜 이름이 만폭동이냐면 여기에는요, 바로 폭포가 유명합니다. 됐어? 자, 그래서 만폭동은 폭포가 유명한 곳이다. 그래서 이 부분에 바로 견문, 중심 소재는 폭포예요, 폭포. 자, 들어가자. 무지개처럼, 처럼, 처럼이니까 비유죠. 자, 그래서 폭포를 비유하는 말 첫 번째 무지개예요. 계속하자. 용의 꼬리처럼, 처럼, 처럼이니까 역시 용의 꼬리가 두 번째다. 자, 고운 폭포가 아까 견문이라고 얘기했죠. 자, 섞여 떨어지는 웅장한 소리가 십리 밖까지 울렸네. 십리라는 건 4km거든요. 4km 밖에서도요, 폭포 소리를 들을 수 있대. 에이, 거짓말이죠? 뻥이죠? 과장법입니다. 자, 멀리서 들을 때는 천둥 소리 역시 같대. 같대라는 말 때문에 역시 비유죠.
자, 가까이 다가가서 보니 흰 눈처럼, 처럼이니까 역시 비유죠. 흩날리는구나. 자, 그래서 이 부분에서 폭포를 비유하는 말, 무지개, 용의 초리, 천둥소리, 흰 눈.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자, 이제 금강대까지 올라갔습니다. 금강대 여정입니다. 자, 꼭대기에 올라갔더니만 학이 새끼를 친대. 자, 그래서 학이 바로 견문이에요. 자, 조금 아까 폭포를 보고 있었죠? 이제 장소를 이동했더니 학이 보입니다. 학. 자, 옥피리 소리 같으니야. 자, 그래서 실제로 화자는 피리를 불면서 산을 올라간 게 아니라 여기 같은이라는 말 다음에 봄바람이죠. 그래서 옥피리 소리의 원관념은 봄바람이야. 자, 그래서 바람이 불면서 이렇게 소리를 조금씩 내는 거야. 뭐 살살살살살, 휘휘휘휘휘 이런 소리를 내나 보죠. 이런 봄바람에 선잠을 깨었던지 누가? 바로 학이. 자, 그래서 학이 산꼭대기에서 이렇게 잠을 자고 있었는데 봄바람이 부니까 잠을 깬 거야. 그래서 흰 저고리 검은 치마를 입은 듯하니야. 그러면 듯한이니까 실제 입은 거 아니죠? 자, 그래서 우리 학은요, 위에는 흰색이죠. 그래서 흰 저고리, 그 다음에 요 날개 부분은 좀 까맣지 않니? 그것을 마치 검은 치마를 입었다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됐나? 자, 다시 가자. 자, 입은 듯한 학이 공중에 높이 솟아오릅니다. 자, 그래서 학이 잠을 자다가, 자, 지금 무슨 소리가 나죠? 무슨 소리일까요? 사람들이 이렇게 올라오잖아. 그래서 놀래서 하늘로 이렇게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서호의 옛주인인 임포를, 자, 그래서 임포는 중국 사람인데 서호라는 곳에서 살았대. 그곳에서 자연과 함께 살았던 사람인데 그런 사람을 반기는 듯, 듯, 듯 비유지. 그러면 실제 이 자리에 임포라는 사람이 있을까? 아니에요. 임포의 원관념은 누구예요? 정철이에요. 결국요, 정철이 지금 금강대 꼭대기로 올라가고 있는데 꼭대기 위에서 잠자고 있던 학이 놀라서 날아간 거야. 근데 그걸 보고 뭐라고 느낀 거야? 아, 저 학이 나를 반기는구나. 이렇게 오해하는 거예요. 됐어? 자, 나를 반겨서 노는 듯, 듯, 듯 하구나. 자기 생각일 뿐이에요. 됐지? 어때요? 서사보다는 조금 할 얘기가 좀 줄었죠? 서사가 좀 많았어요. 자, 이제 넘겨볼게요.
자, 구절풀이 들어갑니다. 영중이 무사하고 시절이 3월입니다. 자, 영중은요, 이 사람이 다스리는 관할 지역입니다. 자, 그리고 3월이라는 말 때문에 계절은 아까 초봄이라고 그랬죠. 자, 그래서 자신이 다스리는 관할 지역이 무사하다는 얘기는 자기가 정치를 잘하고 있다는 거지. 자, 그래서 자화자찬한다 이렇게 보기도 해요. 근데 중요하지는 않다. 계속하자. 화천 시내길이 바로 풍악으로 뻗어 있대요. 자, 그래서 풍악은 아까 금강산을 가리키는 말이라고 했잖아. 근데 금강산은요, 계절별마다 이름이 달라요. 자, 그래서 봄에는 금강산, 여름에는 봉래산, 가을에는 풍악산, 겨울에는 개골산입니다. 근데 조금 아까 지문에는 풍악이라고 써있죠. 여기 풍이라고 써있다. 자, 풍악산은 계절이 뭐예요? 가을이잖아. 근데 아까 계절이요, 3월이니까 초봄이잖아. 그러면 문맥상으로 무슨 산으로 바꿔야 되니? 가을을 나타내는 풍악산이 아니라 봄인 금강산으로 바꿔야 된다 이거예요. 됐지? 자, 그래서 지금은 가을이 아니라 봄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꾸자고 얘기하는 겁니다. 계속하자. 행장, 여행 장비예요. 다 떨치고 석경, 돌길에 막대를 짚어 백천동을 곁에 두고 만폭동으로 들어갔어요. 들어갔으니까 여정이죠. 자, 그래서 행장을 다 떨친다는 얘기는 산에 오르기 위해서 여행 채비를 간편히 한 거예요. 자, 그 다음. 자, 이제 만폭동에 들어갔죠? 자, 만폭동은 뭐가 유명한 동네다? 폭포가 유명한 동네다. 됐지? 자, 그래서 지금부터 폭포의 보조관념을 동그라미 칠게요. 가자. 은 같은, 같은이니까 비유죠? 자, 그래서 은 동그라미, 무지개 동그라미, 옥 같은, 같은이니까 비유죠? 옥 동그라미, 용의 초리 동그라미. 자, 그래서 여기까지 총 몇 개 나왔니? 4개 나왔어요. 자, 그래서 은하고 옥은요, 보석이죠. 참고로 옥은요, 파란색 옥도 있지만 백색 옥도 있어요. 은색 옥도 있다. 자, 그래서 백색의 이미지, 고결하고 순수한 모습이에요. 됐지? 자, 그 다음에 무지개하고 용의 초리. 얘들아, 초리가 뭐냐면 혹시 눈초리라는 말 들어봤죠? 여기 눈 여기 끝에 요 부분이 눈초리, 초리예요. 이 초리가 한마디로 끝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 동물의 이 끝부분을 꼬리라고 하죠. 자, 그래서 초리는 꼬리예요. 그래서 용이요, 꼬리를 탁 이렇게 친다예요. 자, 그래서 무지개하고 용의 꼬리는 막 움직이죠. 힘차게 역동적이다. 그리고 강렬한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둘 다 뭐뭐 같은 같은이니까 직유법이죠. 자, 그리고 아까 가사는 사음보, 즉 짝수라고 그랬죠. 짝수일 때 가장 많이 나오는 수사법이 뭐라고? 대구법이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눈으로 봐. 뭐 같은 뭐, 뭐 같은 뭐. 이게 바로 문장 구조가 비슷한 거야. 대구법 맞지? 자, 계속하자. 섣돌며 뿜는 소리가 심리 4km라고 그랬죠? 4km에서도 들려요. 뻥이죠. 과장법이에요. 됐나? 자, 그리고 이 부분은요. 여기 은이라든지 옥이라든지 무지개라든지 용의 초리는 당연히 눈으로 보지 시각이다. 자, 그리고 소리가 심리에서도 들린다는 건 청각이지. 그래서 감각 두 개가 나열되는 거죠. 감각의 나열, 복합 감각이에요. 자, 요거 하나 떠오르세요, 여러분. 혹시 공감각이라는 말 들어봤죠? 공감각이라는 것은 감각의 전이입니다. 전이라는 건 이동이에요. 자, 그래서 시각이 뭐 촉각으로 이동하는 이런 식으로 이동하는 게 공감각인데 이 관동별곡 전체에서는 공감각은 한 번도 없어요. 됐죠? 굳이 나온다면 그냥 감각의 나열인 복합감각만 나오지 공감각은 없다 이렇게 생각해 주십시다. 됐지? 계속하자. 들을 째는 우레러니 막상 보니까 눈이로되. 그래서 실제 우레가 치거나 눈이 내리는 게 아니죠. 지금 계절이 봄이잖아. 그래서 이 동그라미 친 것도 비유예요. 그래서 역시 폭포의 보조관념, 우레하고 눈이다. 됐지? 자, 근데 우레는 우레 소리니까 폭포 소리죠? 청각이다. 근데 이 소리는요, 멀리서 들을 때, 아까 심리에서도 들린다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멀리서 듣는 원경이고요. 자, 본다는 것은 가깝게 다가가야 되죠. 자, 그래서 눈은 물보라고요. 이건 시각이고요. 근경이에요. 됐나? 자, 그래서 이 부분은요, 역시 복합감각이다. 공감각 아니야. 그 다음에 멀고 가까우니까 원근법이죠. 자, 그 다음에 대구법 확인해봐. 뭐 할 때는 뭐뭐러니 뭐하니 뭐뭐로다. 비슷하죠? 됐지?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정리합니다. 자, 지금 만폭동에 도착했죠? 폭포를 비유하는 말 6가지 꼭 알아놔. 자, 우선 은, 무지개, 옥, 용의 초리, 우레, 눈. 됐습니까? 오케이? 그리고 이것도 또 알아놓으세요. 원근법이요. 이 작품 전체에서 2번 나와요. 아, 3번 나옵니다. 3번. 자, 그 중에 만폭동 폭포에서 한 번 나온다라는 걸 반드시 알아놔. 됐어? 만폭동 폭포에서 원근법이 한 번 나온다. 나머지 두 개는 이따 알려드릴게요. 됐죠? 자, 넘길게요.
자, 이제 금강대에 올라갔다. 맨 우측에 선학이 바로 중심 소재예요. 삭기, 새끼입니다. 자, 새끼를 치니. 자, 그래서 지금 금강대에 올라갔더니 학이 이렇게 새끼랑 같이 있는 거야. 근데 왜 학이라지 않고 왜 선학이라고 했을까? 선학은 뭐냐면 신선이 타고 다니는 학이야. 자, 그래서 신선은 구름을 타고 다니든 아니면 학을 타고 다니든 합니다. 자, 그래서 신선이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역시 중요합니다. 바로 도교적 신선사상이에요. 한마디로 이 도교적 신선사상은 신선과 관련 있는 단어가 항상 나와요. 됐죠? 선학, 신선이 타고 다니는 학입니다. 계속하자. 자, 춘풍, 옥적성, 첫잠을 깨뒀던지. 자, 춘풍이라는 것은 봄바람이라고 그랬죠. 옥적성은 여기 써있지 옥피리 소리야. 자, 그래서 정철이 실제 금강대에 피리를 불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고 그랬죠. 자, 그래서 원간념은 봄바람이라고 그랬지 춘풍이야. 자, 그래서 봄바람이 마치 옥피리처럼 소리를 낸다라는 거다. 자, 그래서 이런 봄바람 때문에 잠을 깬 거야. 누가? 바로 학이. 계속하자. 호의 현상이 반공, 즉 공중이다. 공중에 솟아 떴어. 한마디로 하늘에 올라간 겁니다. 당연히 그러면 호의 현상은 누굴까? 바로 선학이 되겠죠? 자, 그래서 1번 호의 현상은 흰 저고리와 검은 치마를 입은 선녀예요. 자, 원간념은 선학이다. 어떻게 찾으면 돼? 공중에 솟아 떴어. 뜬 애가 누구다? 학이다. 지금 학이 날아오른 거예요. 계속 서호 옛주인을 반겨서 넘논한 듯이에요. 자, 한마디로 서호 옛주인을 반긴다는 얘기는 서호 옛주인은 원간념이 결국 누구다? 정철이야. 자, 그래서 내가 아무 생각 없이 지금 금강대에 올라간 거예요. 근데 이 산꼭대기에 있었던, 금강대 위에 있었던 학이 사람들이 올라오니까 놀라서 날아간 거야. 그거를 정철은 뭐라고 생각한 거야? 야, 나를 반겨서 지금 날아다니는구나 라고 생각한 거야. 됐지? 자, 그러면 이 부분은 관련 고사가 있다. 중국 송나라에 서호를 다스리던 임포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매화를 부인으로 삼고요, 학을 자식으로 삼아서 살았대요. 말도 안 되죠. 그만큼 그냥 자연과 친화하면서 살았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결국 지금 이 부분에서 학이 나를 반긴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나도 이 임포처럼 자연과 지금 친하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실제 이 학을 뭐 타고 놀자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됐을까요? 자, 이제 다 있으면 앞에 있는 원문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서사 아니에요. 본사 1-1입니다. 자, 들어갑니다. 자, 이제 영중입니다. 영중은 관할 지역이죠. 강원도 전체입니다. 자, 이런 영중이 무사하고, 즉 자신이 정치를 잘했다는 거예요. 중요하진 않습니다. 시절이 3월, 즉 초봄이에요. 자, 화천 시내 길이 풍악으로 뻗어 있다. 문맥적으로는 무슨 산으로 바꿔야 돼? 봄이니까 금강산으로 바꿔야 되죠. 그치? 자, 이제 금강산으로 들어가자. 여행 장비를 다 떨치고, 즉 간편히 하고, 석경 돌로 막대를 집어 백천동을 곁에 두고 만폭동에 들어갔어요. 만폭동은 뭐가 유명해? 폭포가 유명해. 됐지? 자, 이제 폭포를 비유하는 말 들어가자. 은 같은이니까 은, 무지개, 옥 같은이니까 옥, 용의 초리. 됐지? 자, 그래서 은과 옥은요, 백색의 이미지죠? 시각적이에요. 그 다음에 무지개하고 용의 꼬리는 막 움직여. 역동적이고 강렬하죠. 섰돌며 뿜는 소리가 심리까지 들려요. 당연히 청각이죠. 이 부분은 복합감각이야. 과장법이다. 자, 들을 때는 우레 같대. 실제 우레가 울리는 게 아니죠. 바로 비유입니다. 막상 보니까 눈이로다. 자, 실제 눈 내리는 거 아니죠? 자, 그래서 이 동그라미 6번까지가 폭포를 비유하는 말이죠. 자, 특히나 들을 때라는 건 멀리서 듣는 원경이지. 근데 본다는 것은 가까이서 보는 근경이죠. 자, 그래서 우리 만폭동 폭포에서 원근법이 나온다라는 거 반드시 알아놔. 자, 그 다음 금강대에 올라갔다. 그랬더니 선학이 새끼를 치고 있죠. 자, 그래서 봄바람이 마치 옥피리서처럼 느껴져서 첫 잠을 깨운 거야. 그래서 호의현상이 공중에 솟아떴지. 그래서 호의현상의 원관념은 선학이야. 왜? 놀라서 지금 날아간 거지. 근데 서호 옛주인인 바로 정철을 반기는 듯 이런 식으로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됐을까? 자, 다 했으면 그림으로 확인합니다. 자, 여기가 만폭동이에요, 여러분. 만폭동은 폭포가 유명하다라고 했죠? 자, 그래서 은 같은 무지개, 옥 같은 용의 꼬리. 그치? 자, 그 다음에 우레 소리 같다. 막상 가서 보니까 눈 같다. 총 6개가 폭포를 비유하는 말이에요. 자, 그리고 멀리서 들을 때는 우레고 가까이 가서 볼 때는 눈 같다니까 이 부분이 원근법이 되겠죠. 됐지?
자, 그 다음 여기가 바로 금강대예요. 자, 사람이 올라오니까 학이요, 새끼를 치고 있다가 놀라서 날아가죠. 자, 그래서 이 학은 호의현상이라고도 합니다. 즉, 자, 흰 저고리하고 검은 치마, 됐지? 자, 그래서 마치 서호 옛주인인 자기를 반겨서 나는 것 같다. 이렇게 오해한 거예요. 됐나? 자, 다 했으면, 자, 이렇게 해서 본사 1-1에 대한 관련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